직구로 사야 할 알리 베스트템 탑3. 이 제품은 스마트폰용 3축 짐벌 스태빌라이저입니다. 이 제품은 접이식 handheld 디자인으로 휴대가 간편하며 아이폰과 안드로이드 기기 모두에 호환됩니다. 특히 흔들림 방지 기능이 뛰어나 브이로그 촬영 시 안정적인 영상을 제공합니다. 스펙을 살펴보면 크기는 273 곱하기 125별 65mm로 적당히 컴팩트하고 원격 제어와 수직 촬영 기능도 지원해 다양한 촬영 스타일을 가능하게 합니다. 화학물질이 포함되지 않아 안전성도 우수합니다. 이 짐벌은 영상 콘텐츠 제작자들에게 꼭 필요한 아이템이라 할 수 있습니다. R36S 휴대용 게임 콘솔은 3.5인치 IPS 화면을 갖춘 매력적인 레트로 게임 기기입니다. 이 제품은 손쉽게 휴대할 수 있어 언제 어디서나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AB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권장 연령은 16세 이상으로 다양한 연령층에서 활용할 수 있죠. 리눅스 시스템 기반으로 다양한 게임을 지원하며 크기는 105mm x 45mm로 포켓에 쏙 들어가는 컴팩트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레트로 감성을 느끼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매그큐빅 안드로이드 11 프로젝터는 390 ANSI 위 밝기와 네이티브 1080p 해상도로 생생한 영상을 제공합니다. 특히 야외에서도 사용하기 적합한 휴대성 덕분에 언제 어디서나 영화 감상이 가능합니다. 듀얼 와이파이 6와 블루투스 5.0 기능은 안정적인 연결성을 보장하며 내장 스피커 덕분에 별도의 오디오 장비 없이도 훌륭한 음향을 즐길 수 있습니다. 리모컨이 포함되어 있어 편리하게 조작할 수 있으며 화학물질이 없는 안전한 제품이라는 점도 인상적입니다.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운 성능을 보여주는 프로젝터입니다.